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동쪽을 바라보게 끝내라고 했어요. 이렇게 동쪽을 바라보게 하고 끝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에 출발 지점, 그 다음 출발 방향, 예, 운동 방향 그대로 아주 동일하죠. 예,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앞으로 이동하고 오른쪽 90도 돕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운동 방향을 예, 동쪽에서 예, 서쪽, 아니, 남쪽으로 바꿔줘야 돼요. 다시 예, 남쪽에서 서쪽으로 바꾸려면 역시 이렇게 예, 오른쪽으로 회전해줘야 돼요. 다시 예, 서쪽에서 북쪽으로 바꾸려면 역시 오른쪽으로 회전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다 오른쪽으로 회전이죠? 예. 자, 그러면 역시 앞으로 이동하고 예, 오른쪽으로 회전 여기까지 해볼까요? 예. 다시 앞으로 이동해 볼까요? 예. 자, 그 다음에 오른쪽 회전해야지만 예, 앞으로 이동했을 때 북쪽으로 가겠죠? 예. 자, 이 상태에서 앞으로 이동하는데 자, 그럼 북쪽으로 앞으로 이동하고 북쪽을 바라보고 끝나는데 분명히 동쪽을 바라보게 하고 끝내라고 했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오른쪽 회전을 넣어줍니다. 예. 자, 예, 동일하죠? 예, 동쪽을 보고 끝냈습니다.